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아빠의 드림카 직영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고요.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고요. 정말 짧은 주행거리가 높은 연식, 정말 대형 풀옵션 세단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뒤에 있는 현대 더뉴그랜저ig 르블랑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이천구백칠십만 원, 이천구백칠십만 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손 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우선은 신차 보증기간 다 남아 있습니다. 완전 풀옵션 차량인 게 추가 옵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선, 십구 인치 휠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요, 이천이십이 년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선의록보상 단순 교체와 판금만 있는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더뉴그랜저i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입니다. 그리고 또 더뉴 그랜저 하면은 이 입체적인 그릴 정말 근사하고요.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카메라, 전방 감지 센서 옵션, 라이트 역시 엘이디 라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 출고 시에 십구 인치 휠로 지금 드레스업까지 싹 해놨고요. 정말 근사합니다. 타이어 tread는 네, 절반 넘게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도 이렇게 후측방 감지 센서 옵션, 아래쪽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 쪽에도 너무나도 깨끗하고 신차 느낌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 하면은 일체형 리어 램프거든요. 엘이디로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관리 상태가 끝내주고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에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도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정말 넓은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 트렁크 매트 안쪽으로 보셔도요, 누수나 곰팡이 흔적도 전혀 없이 아주 청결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더뉴그랜저ig 풀옵션 차량의 외관 상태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풍부한 옵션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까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네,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단 시동을 켜놨는데, 아, 일단 정말 정숙하고 실내 들어오자마자 바로 눈에 띄는 거, 바로 베이지틱 완벽한 조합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위쪽에 봤을 때는요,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완벽. 자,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옵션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공기청정 모두 가능하고요. 이 차량 운전석과 조수석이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 전부 다 들어가 있고, 벨킨 무선 충전 패드, 그 뒤편으로 봤을 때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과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르블랑 등급답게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의 핸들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봤을 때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좌측엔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full 엘시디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방향 지시등에 맞게끔 후측방 카메라까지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실주행거리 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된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핸들 뒤편에 봤을 때는 차선 이탈 경보장치 옵션, 전동 트렁크 오픈 버튼, 그리고 traction control 기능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더뉴그랜저ig 풀옵션 차량의 앞좌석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정말 넓은 공간성 확인되고 있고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앞좌석과 동일하게 정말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위쪽에는 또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 때문에 답답한 거 일체 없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으로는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인테리어까지 완벽한 더뉴그랜저ig 차량 실내 공간성 전부 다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정말 정숙하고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이십이 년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력 보상, 단순 판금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이천구백칠십만 원, 이천구백칠십만 원에 완전 풀옵션 더뉴그랜저ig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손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신차 에이에스 보증기간 다 남아있고요. 추가 옵션만 에이치유디 그리고 십구 인치 휠, 파노라마 선루프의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신 더뉴그랜저ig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브 업체, 다른 사이트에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모시면요, 동일한 금액의 수수료 없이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더뉴그랜저ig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